헐랭! 와우. 야. 슈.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름입니다.
왕! 네 여러분, 오늘은 또 저희 쌍둥이 언니 다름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왜 데리고 나왔느냐, 우리 다름이가 조회수 치트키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다름이랑 먹은 불닭 영상이 백만 회를 넘었길래 또 이제 쿠키 사장 다름이 쿠키와 함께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끓고 있는 거는 콘치즈 불닭 볶음면입니다. 여덟 봉지 준비했고요. 이제 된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헐랭! 와우.
제가 이제 또 불닭볶음탕면을 먹고 싶어서나 불닭볶음탕면이 단종이에요. 혹시 저에게 불닭볶음탕면을 파실 분은 제발 아래 메일로 연락주세요, 여러분. 시세대로 살게요. <laughs> 비싸게 사볼게요. 한 개당 한 오천 원에서 이상으로 한번 사볼게요, 여러분. 파세요, 제발. 불닭볶음탕. 야. 그 여러분 그래도 일 분 먼저 태어났으니까 언니 먼저 줄게요. 자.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는 이거. <laughs> 고마워.
내 냄비인데.
잘 쓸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쿡희네집 요거 택배 주문은 여러분 쿡희네집 요거 택배 주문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저희 다름이 출연료거든요. 음! 어. 음. 일단은 매운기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매운기가 거의 없고 마요네즈의 고소함이랑 그 옥수수 콩에 톡톡 터지는 그 맛이 조합이 괜찮은데?
솔직하게 말해. 뭐가 더 맛있어?
아, 그냥 불닭볶음면 더 맛있겠네요. 음. 그냥 좀 색다른 느낌? 음. 근데 어린 친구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철판에다 하니까 이렇게 조금 밑에를 누룽지처럼 태웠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뭔가 소스가 더 진해.
음. 음, 맛있어. 볶음밥 눌러 앉는 그런 느낌. 음. 쿠키 신메뉴 안 나와요?
곧 나옵니다.
어연일로. 응?
저희 쿠키집 특징이 겉바속쫀인데 진짜 리얼 쫀이 나옵니다.
그럼 걔는 coming soon 하면 되고. 음. 맛있어. 와, 이런 거, 이런 거, 여러분. 이런 거. 진짜 볶음밥 그거 같지 않아요?
볶음 누룽면.
어.
음.
와, 이것도 불닭이라고 맵네.
매워.
<laughs> 이것도 불닭이라고 맵네.
음.
수양 안 하냐? <laughs> 좀 맵, 맵지? 콜라 따르기 하수구만.
아. 와, 나 요즘 포켓몬스터 빵 꿈꾸잖아.
나 포켓몬 빵 구독자님한테 선물 받았는데 뭐 나왔는지 제 영상에서 <laughs> 확인하세요.
응. 너 그 귀한 걸 받았어?
구독자님 집 앞에 있는 그 마트에서 포켓몬 빵이 몇 시에 들어오신대. 뮤츠 나오면 오만 원에 팔려고. <laughs> 당근마켓에.
<laughs> 와, 그 동네 좋다.
영도 영도.
너무 맛있어.
달달하니 맛있네. 치즈. 치즈.
참 행복해 보인다.
아. 불닭은 절대 후려하지 마세요.
아, 언니가 아까 나한테 물었잖아.
솔직하게 말해. 뭐가 더 맛있어?
너무 내 스타일 아닌데? <laughs> 근데 이게 그냥 콘치즈를 먹을 때는 맛있었거든? 불닭이랑 같이 먹으니까 뭔가가 나는 좀 별로야. 와, 개인적으로는 좀 못 먹겠어가지고 아예 이거를 완전히 굳혀가지고 누룽지로 먹을게요. 누룽지로. 이거는 황치즈.
음.
음.
근데 이건 굉장히 안에가 좀 촉촉한 것 같아.
반죽 자체에 생크림이 들어가요.
나 그냥 불닭이 싫었구나. <laughs> 근데 저 진짜 어지간해서 불닭파거든요? 음, 근데 진짜 바게트가 진짜 바삭해. 완전 쫀쫀해요. 저는 지금 여기에 있는 것 중에서 저의 최애 쿠키 라페레로 로쉐. 안에 초코 있거든요.
저는 아직도 스트로베리.
아, 이거 신메뉴 뭔데요?
구독자분들이 이제 쿠키 이름 지어주는 이벤트 해가지고 당첨됐던 초코포레스트 있잖아요.
음. 음, 음.
바로 이 쿠키인데 가나슈가 더해져서 나옵니다.
음.
저희 쿠키 특징이 겉바속촌인데 걔는 진짜 쿠키네 집 최고.
아니 근데 근데 지금 여름인데 이거 가나슈면 녹지 않나?
<laughs> 그게 또 이제 기술이죠.
재수 없지 않아요? <laughs>
맞아요 여러분.
음.
완전 여름에는 택배가 안 되니까 봄에 많이 시켜주세요.
음. 추천 베스트 쓰리 쿠키 외치고 빨리 가죠.
당연히 시그니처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없어서 못 팔죠 하루에.
저 건데요. 요즘에?
삼 등은 솔직히
음. 아, 음.
쭉 늘어나는 쑥떡 인절미 크럼블인데 제 최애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다시피 티라미슈 쿠키여서 저는 삼 등 티라미슈를 뽑고 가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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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티라미수 이거 쿠키 하면은 뽀니밖에 생각 안 나거든요.
뭐
뽀니가 저희 가게 오픈할 때 진짜 몰래 와가지고 이거를 사갔었는데 맛있다고 칭찬해줘가지고 얘 울었잖아요. <laughs>
고급진 티라미슈 맛이라고.
근데 원래 제일 호불호 안 갈리는 것은 이것이다. 오레오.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언니와 함께 콘치즈 불닭 볶음면을 한번 먹어보았는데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 아니었어요. 요거. 제가 불닭볶음면을 남긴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쿠키네 집은 이제 택배 아래로 이제 청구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사랑.
그때 그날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요즘은 좋댓구 안 하나?
그게 뭐야?
좋아요, 구독, 댓글.
내가 <laughs> 하는 줄 알았어, 그냥.
비즈니스 파트너 안녕.
그 방은 내 방인데 <laughs> 네 방 가라.
자연스럽게 큰 방으로.
근데 여러분, 아무리 생각을 해도 남기는 건 아니지, 그래.
음식은 남기면 안 된다고 배웠다. 언니 골라. 잘 먹었습니다.